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사람의 글로서의 성서를 또 계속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의 글 그리고 성경이라는 말인데요. 그러면 성경에서 사람의 글을 좀 더 분명하게 보여주는 그런 구절은 어디 있을까? 그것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성경이 언제 기록되어 있을까? 맨 처음에 이제 구약 성경을 봤을 때 모세오경이 모세가 기록한 것으로 보면 어, 모세 시대에 기록된 거겠죠. 그럼 이제 아브라함 이야기가 창세기에 있으니까 아브라함도 기록하고, 그죠? 아브라함 기록하고 이삭이 기록한 것을 모세가 모아서 나중에 모세오경으로 기록한 것이다. 뭐 그렇게 하는 것이 가장 은혜롭긴 합니다. 근데 원래 글이라고 하는 것은 어, 이스라엘, 그러니까 이스라엘이라고 나라가 있고 이스라엘 근방에 있는 나라들이 언제 글이 기록됐느냐, 그것도 매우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문명이 가장 먼저 발달했다고 하면야 이스라엘이 글을 먼저 가장 썼겠지만 어, 역사적으로 보면 이스라엘이 가장 문명이 발달된 곳은 결코 아닙니다. 이집트가 그 옆에 있는 이집트, 그리고 메소포타미아 문명, 티그리스 유프라테스 강 문명이 훨씬 더 먼저 시작된 거였으니까요. 그러니까 그곳에서 시작된 글쓰기가 이스라엘까지 오려고 하면 시간이 걸리는 거거든요. 그럼 이스라엘 시대는 언제쯤 글을 처음에 쓰게 됐을까? 그것을 이제 되짚어 보면 다윗과 솔로몬 시대일 확률이 가장 높습니다. 그러니까 이때는 이제 왕국이 생기는 거죠. 왕국이 생깁니다. 그리고 서기관이 주요한 직책으로 이때 등장을 해요. 성경에 보면. 그러니까 이제는 글을 기록할 수 있는 환경이 된 겁니다. 그리고 왕국이 생기면 역사서를 발행하게 되는 거잖아요. 우리나라가 어떤 나라였냐면, 우리나라의 후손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었냐면 그것을 기록하게 되는 그 필요성이 등장하게 되는데요. 그것이 언제냐? 다윗과 솔로몬이죠. 그래서 시편을 보시면 시편의 많은 부분을 다윗이 기록했죠. 다윗의 노래. 예. 근데 이제 다윗의 노래라고 되어 있는 그 부분은 다윗이 직접 기록한 것일 수도 있고요. 다윗, 다윗의라고 할 때 그 이제 히브리어로 베라고 하는 말을 쓰는 거거든요. 히브리어 베인데 그 히브리어 베는 다윗이 기록한 글도 뜻을 갖고 있지만 다윗에게 바쳐진, 다윗을 위한 뭐 그런 뜻도 됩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노래라고 써있는 시편이 다윗이 직접 다 쓴 것일 수도 있고, 아니면 다윗을 기리면서 또는 다윗 왕에게 바쳐진 노래일 수도 있다는 거죠. 뭐 어쨌든 간에 그것은 다윗 시대에 기록된 것이다. 그리고 잠언은 이제 솔로몬의 잠언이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솔로몬이 뭐 삼천 개의 뭐 그 지혜의 글을 썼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쨌든 엄청나게 많은 글들이 이제 다윗과 솔로몬 시대에 본격적으로 기록하게 되는 그런 시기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한 명의 왕은 이제 히스기야 왕이에요. <clears throat> 히스기야 왕은 어 이제 그 당시에 이제 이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 아주 강력한 그런 제국이었던 아시리아가 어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는데, 분명 그런 멸망시키는 것에서는 그런 부, 그런 안 좋은 것이었지만 북 그 아시리아의 문명이 이 남유다 쪽으로 영향을 주게 되, 됩니다. 그래서 경제, 정치, 문화적으로 아시리아 영향을 주게 돼요. 예. 그리고 이제 남유다는 이제 이 도시화를 이루게 됩니다. 더 체계적인 것이죠. 그러면서 다윗과 솔로몬 시대에 지은 글들을 히스기야 시대에 와서 더 체계적으로 편집하게 됩니다. 가장 대표적인 구절이 잠언 이십오 장 일 절이에요. 이것도 솔로몬의 잠언이요 유다왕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편집한 것이다. 그러니까 잠언은 솔로몬이 기록한 것이지만 그것은 편집은 히스기야 왕 때에 이루어진 것이다. 그러니까 히스기야 시대에는 성경을 편집한, 예, 모은 그런 식으로 성경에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사야의 묵시책과 유다와 이스라엘의 열왕기, 그것이 역대하에 등장하고요. 예언서가 이제 드디어 기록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제 이사야서, 예레미야서, 뭐 미가서 이렇게 쭉 돼 있잖아요. 근데 그 선지자들보다 먼저 활약한 선지자들이 있어요. 엘리야, 엘리사. 그죠? 그리고 사무엘서나 열왕기, 열왕기서에 보면 하나님의 사람이란 말도 등장하고요. 하나님의 선지자라는 사람도 등장을 해요. 근데 그 사람들의 그런 선지자들이 남긴 글은 없습니다. 왜 없느냐? 글을 기록하지 않았을 수도 있고요. 또 하나는 그때는 아직 글이 발달하기 이전일 수도 있는 거죠. 예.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이 다윗 솔로몬 이후에 본격적으로 글이 기록이 되면서 어, <clears throat> 이 이제 예언, 예언이 기록이 되기 시작하는 거죠. 이사야, 예레미야는 한참 뒤고요. 이사야와 같은, 미가와 같은 그러한 그 같은 시대거든요. 그러한 이제 기록 문서가 됩니다. 그래서 예언서도 문서 예언서가 있고요. 기록을 남긴 예언서가 있고, 그냥 구전으로만 남아있는 예언자들이 있죠. 엘리야나 엘리사 같은 사람들. 예.
음, 그리고 이제 성경에서 아주 빼놓을 수 없는 왕이 요시야 왕입니다. 어떤 면에서 보면 요시야 왕이 다윗이나 솔, 이 솔로몬보다도 더 성경에 아주 큰 영향을 미쳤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주 짧게 나옵니다. 열왕기하 이십이 장, 이십삼 장 두 장밖에 안 나오는데 요시야는 가장 어, 칭송받는 왕으로 등장을 해요. 요시야 이전에도 요시야 이후에도 요시야처럼 훌륭한 왕이 없었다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 요시야 이전이면 다윗과 솔로몬인데 다윗과 솔로몬보다 더 요시야가 위대하다는 거예요. 그럼 그것을 언제 기록했었겠냐? 그 구절은 요시야 왕 때 기록한 것이 아니었겠느냐? 뭐 이제 그렇게 봅니다. 근데 이제 학자들이 고고학 이 유물들을 발굴하다가 기원전 칠 세기의 유물을 발굴합니다. 예. 예루살렘 그, 그 지역의 힌놈에서 은으로 만든 문서를 발견해요. 근데 그 문서가 칠 세기 겁니다. 칠 세기면 요시야 왕 시대거든요. 근데 그 내용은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 이십육 절 말씀이에요. 예. 그걸 한번 내용을 한번 <clears throat> 보시면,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예, 우리가 이 민수기에서 많이 읽고 뭐 이 송구영신 예배 때 많이 또 읽는 이 말씀인데, 그 이것이 이제 그, 그 당시 칠 세기의 것으로 되어 있는 그 은박지로 만든 그러한 어, 겁니다. 여기에 이제 히브리어로, 이게 여기 히브리 쭉 적혀 있거든요. 히브리어로 이렇게 이 민수기 말씀이 적혀 있는 거예요. 이때가 기원전 칠 세기니까 성경이 이때 아주 활발하게 기록됐을 것이다 라고, 편집됐을 것이다 라고 추측할 수 있는 근거가 됩니다. 예, 위대한 왕, 그러니까 뭐 우리나라도 위대한 왕 솔, 세종대왕 때에 한글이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예, 위대한 왕의 시대에 기록이, 이런 문서가 많이 어, 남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요시야 왕은 어, <clears throat> 우리가 지난 시간에 그 얘기를 했죠. 드베타라고 하는 학자가 십구 세기에 아, 신명기가 어, 모세 오경과 달리 좀 다른 문서인 것 같다. 요시야 왕 때 기록된 것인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어, 그 이제 요시야 왕 시대에 이것을 보면, 그 성경 본문을 보면 이제 언약책 발견한 것이 나오고, 그리고 그 언약책을 기준으로 해서 개혁, 종교개혁을 일으키거든요. 그래서 그 종교개혁하는 내용과 신명기에서 너희는 이방신을 만들지 말고 섬기지 말라라고 하는 그 내용을 딱 비교해 보면 거의 일치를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여러, 그것만이 아니고 여러 가지 근거를 들어서 요시야 시대의 신명기가 기록되고 편집됐을 것이다 라고 이론을 세우는 겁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렇게 신명기를 기록한 사람들을 신명기 뭐 학파라고도 얘기를 해요. 예.
신명기의 그 주요한 주제를 가지고 어, 이제 그 기록된 문서들을 신명기랑 그 다음에 여호수아, 사무엘서, 사무엘상하, 역대기 상하, 예, 그것을 신명기 역사서라고 학자들은 부릅니다. 신명기적 역사서라고 부르고 신명기적 역사서 또는 신명기 역사서라고 부릅니다. 예, 신명기와 같은 색깔을 갖고 기록된 문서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오경이 아니라 어, 이제 사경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어, 창출 레민까지만 이고 신명기는 오경에 붙는 것이 아니라 여호수아 쪽으로 붙는 겁니다. 예, 그것을 이제 요시야 시대 때 그렇게 기록했을 것이다 라고 학자들은 추측을 합니다. 근데 이제 이러, 이러한 추측들이 말 그대로 추측이에요. 하나의 이론이고 어, 그냥 학설입니다. 근데 이 학설을 가지고, 그러니까 이 학설을 근거로 해서 구약 성경을 해석을 해보면 아주 잘 들어맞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모든 학자들이 다 이 신명기 역사서를 인정하고 모든 학자들이 다 신명기가 다 요시야 왕 때 기록된 것으로 일치해서 동의하느냐? 그거는 절대 아닙니다. 절대 아닌데, 그러나 요시야 시대로 보고 이것이 신명기 역사서다라고 이론을 세우고 성경을 읽어보면 탁탁탁탁 잘 맞아 들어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예, 신명기 역사서는 이 이론은 아주 강력해지고 굉장히 매우 흥미롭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이거 좀 전에 봤고요. <clears throat> 어, 성경에서 이제 이렇게 성경이 사람의 글로서 기록됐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예레미야서에서 바룩이 예레미야가 불러주는 대로 기록했다. 뭐 여러 개 쭉 있죠. 이거는 그리고 우리가 지난 시간에 한번 살펴봤죠. 로마서를 누가 기록했느냐? 십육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이 편지를 기록하는 나 더디오도 너희에게 문안한다. 예. 로마서는 사도 바울이 쓴 거지만, 그러나 그 내용은 다 사도 바울의 머리에서 입에서 나온 거지만 그것을 기록한 것은 더디오 제자죠. 뭐 더디오가 그것을 기록했다. 성경 자체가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데살로니가전서나 베드로전서에서도 실루아노가 예, 편지를 써서 기록했다고 분명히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베드로전서를 실제로 베드로가 쓰지 않았다고 해서 베드로전서가 권위가 없고 영적으로 가치가 떨어지느냐? 결코 그렇지 않은 거죠. 성경에서 이미 그렇게 얘기하고 있으니까. 자, 대통령이 어, 신년이나 이럴 때 보면 이제 대통령 담화문을 하자, 발표하잖아요. 그 대통령 담화문을 누가 기록한 것이겠습니까? 대통령이 일일이 다 기록했을까요? 아마 그렇게 하지 않았죠. 보통 대통령의 그, 그런 글을 담당하는 그런 직책이 따로 있죠. 예, 청와대에 그 사람이 다 쓰고, 예, 그 다음에 이제 대통령한테 결재 받는 거죠. 이거 어떻게 했습니까? 그러면 대통령이 어 좋다. 또 이거 이렇게 고치자 라고 해서 예, 몇 가지만 고쳐서 발표를 합니다. 그러나 발표할 때 그 글의 최종 책임은 누가 지는 건가요? 그건 대통령이 지는 거죠. 예, 법을 바꾼다거나 또 대통령령으로 뭔가를 공포할 때는 예, 그런 세부 작업은 다른 공무원들이 하는 거지만 그것에 대한 최종 책임과 권위는 대통령이 지는 거잖아요. 예, 대통령이 직접 안 적었으니까 권위가 없다. 그렇게 말할 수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성경도 마찬가지로 예, 이렇게 다양한 저자들이 어떻게 보면 숨어있는 저자들이잖아요. 이렇게 숨어있는 저자들이 기록했다고 해도 그것이 성경의 권위가 떨어지거나 성경이 영적으로 훼손되는 것은 결코 아니다 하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사람의 글로서의 성서예요. 그러니까 사람의 글이다 하는 것을 꼭 한번 어, 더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성경이 <clears throat> 길게 보면 천오백 년으로 보는 거죠. 보통 이제 천 년, 그러니까 구약 성경 말씀드리면 이제 한 천 년 정도를 보는 건데, 결국은 성경이 기록된 이 역사는 그 이스라엘 자체의 역사입니다. 예, 성경이 기록되고 그것이 편집되고 모아지고 확정되고 또 전승되고 또 필사가 되고, 그것 자체가 이스라엘의 역사였고, 또 신약 성경으로 넘어오게 되면, 신약 성경 넘어오게 되면 그것이 곧 교회의 역사가 되는 거죠. 예, 그래서 계시의 감동, 선포, 전승, 기록, 예, 편집의 어떤 치열한 과정이 있는 겁니다. 이것을 과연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을 받아들일 수 있을 것이냐? 예, 그것이 치열하게, 예, 내용이 이사야 선지자가, 예레미야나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한 것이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다 들어맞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이 중요한 예언서로 남아있는 겁니다. 예, 그렇지 않았다면 뭐 사라졌겠죠. 그걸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들. 예, 다윗은 어느 때에 하나님을 만났고, 모세는 어느 때 하나님을 만났고, 예, 요시야는 어느 때 하나님을 만났고, 그것을 기록한 아주 감동적인 이야기가 곧 성경입니다. 그들이 위급할 때 만났던 하나님에 대한 경험을 예, 자기만 간직한 것이, 간직한 것이 아니라 그 후대 사람에게도 전파해 주기 위해서 기록한 것이 곧 성경입니다. 그래서 오경 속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이제 뭐 애굽으로 갔다가 가나안 땅으로 갔다가 뭐 <clears throat> 가뭄을 피해서 또 이집트로 갔다 하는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그것 자체가 이스라엘 사람들의 민족의 어떤 생존 방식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역사서를 보면 통일왕국 시대, 또 북이스라엘, 남유다, 또 싸우다가 배신하다가 뭐 또 사이 좋아졌다가 결국은 나라가 망했다가 막 하는 이야기가 나오죠. 예. 그리고 그렇게 어, 망하지 않, 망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예언자들이 목숨을 걸고 수없이 예언하는 것이 또 예언서가 돼요. 그 다음에 이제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 감사하는 거, 또 막 탄식하는 거, 또 간구하는 거, 그것이 가장 오랜 기간, 구약성경에서 가장 오랫동안, 오랜 기간 이제 기록된 것이 이제 시편인데, 시편은 바로 그런 사람들의 희노애락을 가장 많이 담고 있습니다. 그 미래에 대한 희망, 예, 다니엘서나 에스겔서 같은 거. 그러니까 하나의 대서사시죠. 예, 성경은 어, 대서사시고 또 드라마이기도 합니다. 어, <clears throat> 사람의 글로서의 성경이라고 하는 말은 그 또 사람의 말로서의 성경이라는 말도 어, 성립이 됩니다. 뭐냐면 성경은 더 이상 기록되거나 더해지거나 빼지지는 않습니다. 예, 뭐 해석이나 번역은 좀 새롭게 되겠지만 성경은 그 자체로 이제 완벽하게 문서로 남아있죠. 그런데 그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권위를 가지려면, 권위를 가지려면 결국은 그 성경을 성경으로 받아들이고 있는 교회의 권위가 올바로 서야 합니다. 그러니까 교회 공동체의 권위가 무너지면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도 같이 무너집니다. 예. 음, 근데 무슨 말을 하느냐가 사실은 중요한 건 아니에요. 예. 무슨 말을 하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무슨 말을 누가 했느냐가 중요합니다. 예. 다른 사람 물건 훔치지 말고 땀 흘려서 정직하게 먹고 살아라 라고 하는 말이 맞는 말이잖아요. 근데 그 말을 만약에 도둑이 한다. 예? 도둑이 그 말을 한다. 사람들한테 다른 사람 물건 훔치지 말고 나쁜 짓 하라고 하면 비웃는 거잖아요. 예. 정직하게 살아. 그 얘기를 사기꾼이 한다. 그러면 그 말 자체가 아주 가치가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말을 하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누가 그 말을 했냐가 아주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인데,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이죠. 하나님이 계신데 진리의 말씀이 교회에서 또 교회 밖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권위를 가지려면 결국은 교회 스스로가 권위를 가져야 되고 그리스도인들이 거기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하나님의 말씀이 예, 말씀으로서 수용이 되고 더 전파가 되고 예, 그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교회, 결국은 성경의 권위는 예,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의 권위, 예, 신뢰, 그들의 삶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바른 삶을 살지 못하면 아무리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다, 예수님 말씀이다라고 해봤자 예, 사람들은 귀 막고 전혀 관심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 점에서 보면 예, 성경은 여전히 말해지고 있는 거죠. 사람의 말로서. 예, 성경을 더 이상 기록할 수는 없습니다. 어느 누구도 성경을 새로 기록하는 사람은 없어요. 하지만 그 권위는 이스라엘, 영적인 이스라엘이라고 할 수 있는 교회를 통해서 계속 되풀이되고 있습니다. 말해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오리를 가자고 하는데 십리를 가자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되풀이 된다고 하는 것은, 끊임없이 말해진다고 하는 것은 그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를 통해서 되풀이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권위를 갖는다고 하는 것은 이것을 누가 썼느냐, 이것이 언제 기록됐느냐, 사실 그것을 넘어서서 그 성경을 성경으로 읽고 받아들이고 예배하고 있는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의 삶을 통해서 권위가 부여될 수도 있고 권위가 무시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 점에 있어서 성경은 예, 사람의 글이고 사람의 말이라는 거예요. 예. 예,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